안녕하세요, 김냉입니다. 지스타를 왔어요. 지금 현장 지스타에 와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붕괴 지스타 부스 현장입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일장의 행운 룰렛 돌려 돌려 돌림판. 야, 붕괴3rd 화이팅! 와, 카드 지갑을 받았어요. 아, 룰렛 돌린 것은 저기 굿즈존에서 바꿔야 합니다. 카드 지갑을 뽑았습니다. 자, 2주년 기념 굿즈인 술잔. 전 이미 있죠? 율자, 리타 피규어요. 벚꽃 하트죠? 전 없어요. 자, 여러가지 카드 지갑들과 저희 사쿠라 피규어와 아크릴 스탠드가 있습니다. 월화총이 있고요. 작은 애들과 작지만 좀 더 큰 애들도 있고요. 존나 때리고 싶게 생겼어요. 얘는 진짜로 패야 돼요. 자, 타이탄 꽤나 만들만 합니다.
아닌 것은 좀 넓게 자, 둥근이 아실까요? 지금 막혔어요.
약간 저 같은 남자가 스타일이신가요? 아, 극구부인 지금 극구부인.
아, 저걸 위치에 서서 문제를 맞춰주나요?
미호요! 미호요!
자, 1, 2, 3, 4 이렇게 나누어.
인도를 따라주시면 더 좋죠.
네.
다 비가 오는 상황에서 어떤 원소를 사용하나
몬드성, 만두성, 오크리성.
연속 8번이었음 반짝이는 인물을.
자, 여러분들 많이 녹화해 주시고요.
와, 이게 두 분의 화면이 하나씩 갈려.
귀엽고 깔끔하고 마치 저를 보는 듯한 오늘 깜짝.
스테이지니까 굉장히 빠른 진행이 예상이 됩니다. 자, 가속 두 분 천상나라 프로 한 캐릭터 직사가 나올 확률이 좀 줄어들어요.
네.
원래 요즘에 뭐 저삐집이나 뭐 이런 조합들이 새로운 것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런 다른 조합들이 잠깐만요.
지금 나오는 건가요?
할 수 있습니까? 설마 할 수 있나요? 누구죠? 요즘은 슈에슈도 안 써요. 슈뢰딩거 배드 상하 붙이고 예카테리나 마지막 원안에서 지금 QT 너무 잘 넣어요.
오.
성녀가 QT를 성공해서
네, 276번 계신가요?
자, 안녕하십니까. 붕괴대를 보셨다면 모두가 아시는 그 개비스콘의 명자 해설위원 바로 락동민님이십니다. 와, 짝짝짝짝.
Captain on Bridge.
<laughs>
Captain on Bridge.
아, 시원합니까?
시원하네요. 오늘 첫 번째 일정이 끝났는데 붕괴 팬분들이 너무나 반응이 좋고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계속 즐기는 마음으로 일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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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도 끝까지 다 봤는데 정말 즐거웠어요, 저도. 자, 그럼 또 이제 지스타잖아요. 지스타 미호요 부스 앞으로 3일 남았죠?
그렇죠.
네. 지스타 미호요 부스에 오실 분들한테 덕담 한마디씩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사실 이렇게 입구 쪽이라서 지나가는 분들도 많고 동선이 참 복잡할 수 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모여 있다는 거, 이 게임 정말 갓겜콘을 띄울 수 있는 그런 좋은 분위기잖아요. 붕괴 서드 많은 관계자분들도 와, 저 게임 뭔데 이렇게 유저도 많고 인기가 많냐 이런 분위기가 많았어요.
네. 예.
그만큼 붕괴3rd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번에 원신까지 체험할 수 있는 좀 특별한 기회예요.
예.
국내 최초의 원신 공개라고도 하니까 그냥 저도 원신에 오늘 흥미가 많이 생겼는데 같이 즐겨주시고 마지막 날까지 많은 선수분들 그리고 관계자분들과 으쌰으쌰해서 재미있는 행사 만들어 나갈 수 있으면 좋겠고 저기서 저도 거기에서 살짝 양념치는 역할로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락동민님이셨습니다. 제가 채널 링크까지 다 달아드릴 테니까 한 번씩
네. 다들 재미있게 즐겨주세요. 저도 붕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슝케.
구독과 좋아요, 아, 구독만 해주세요. 좋아요는 별로. 예. 아, 죄송합니다.
다 해, 다 해, 다 해.
네, 둘 다 하세요.
그냥 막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이만 줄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